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아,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동영상은 폭락이 폭, 아, 동영상 주제는 폭락이 걱정이라면, 부제는 계속 떨어지는데 팔아야 하나? 라는 고민을 부제로 정하였습니다. 아, 뭐, 그, 지금 화면은 제 투자 구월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그 지금까지의 예, 투자 아, 과정입니다. 어, 시, 뭐 개설은 삼월에 했는데 음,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간 거는 오월부터 들어갔고, 예, 오월부터 들어갔고, 그리고 어, 이익률은 사실 이게 뭐 삼 년, 어, 십팔 점 일오 퍼센트, 예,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이월 삼월 코로나 폭락 때, 어, 그 달달이 수익률은 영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그 앞달과 뒷달은 예, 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쪽 그 여기는 이천이십 년 유, 어, 사월까지 운용하던 계좌인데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는 금액이 또 많이 줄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증권사를 옮겼기 때문입니다. 음, 뭐 증권사를 옮기는 이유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어쨌든 옮겼습니다. 음, 좀 유리한, 투자에 유리한 어떤 조건들이 있어서요. 그리고, 어, 지금 화면은, 음, 매-, 저, 제가 뭐 매달 그 수익률 결산을 하는데 그 아직 지금 구월 이십팔일이니까 아직 며칠 남았습니다. 구월은 팔월까지의 그 수익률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달, 아, 유월달, 칠월달 계좌는 총 세 가, 세 개고요. 어, 이런 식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렇고, 음, 예, 다시 오-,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서 얘기를 하자면, 계속 떨어지는데 팔아야 하나? 이거 제 직장 동료가, 어, 제가 사실 뭐 금년 연초부터 계속 뭐 주식 얘기를 뭐 많이 하진 않지만, 투자를 많이 하지 않지만, 뭐 간혹가다 이게 이슈가 되고 주변 사람들이 얘기를 하다 보면 저희도 잠깐 잠깐 지속적으로 했던 얘기인데, 음, 상당히 조심스러운 사람입니다. 겁도 많고. 그랬는데 불과 일주일 전, 진짜 딱 일주일 전에 저보고 그 투자를 시작했다. 카카오 그 뭐 펀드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뭐 처음에는 시작을 한 삼천만 원 넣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때 얘기했죠. 어, 오르던 내리던 심리적으로 뭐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해라. 오르면 오르, 올라서 막 기쁘잖아요. 그럼 초심자 행운이라고, 그게 곧 좀, 좀 지나면 그게 실력인 줄 알고 돈을 불리다가 이제 판돈이 커지면 이제 한 방에 다 날리니까 제가 뭐 그런저런 얘기 해가지고 아 본인이 생각하기에 삼백만 원이라고 생각 삼백만 원을 또 넣었습니다. 근데 요새 또 며칠 동안 계속 내려갔는데 뭐 많이 많이 잃은 것 같지도 않아요. 한 십 퍼센트도 안 잃은 것 같은데, 마이너스가 아닌 것 같은데 또 이제 자기가 산 거에 대해서 또 어? 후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얘기했습니다. 그, 그게 아까 내가 원래 얘기했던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지 말아야 하는 가격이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왜냐면 심리적으로 영향받기 시작하면요, 모든 것들이 흔들립니다. 판단력도 흐려지고 그런 상태로는 경험이 쌓일 수가 없어요. 다 그냥 아무것도 뭐 남질 않습니다. 경험으로. 심리적으로 흔들리질 않고 그 이 장을 바라볼 수 있어야지 어떤 거기에서 경험에서 무언가 얻는 것도 있고 공부를 하면서 이런 것이 얻어지면서 뭔가 발전이 있는데, 심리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뭐 발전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너무 좋아요. 그러면 너무 좋기 때문에 뭐 모든 거를 다 의미 없는 것까지도 다 의미를 갖다 붙이고 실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실력이라고 착각하는 뭐 여러 이런 상황에 부딪히기 때문에 음, 뭐 폭락이면 폭락대로 막연한 불안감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럼 왜 이러한 그 고민과 걱정이 생기냐? 뭐 가격에 대한 불확신이죠. 자기가 처음 살 때는 뭐 적당한 가격이라 샀는데 뭐, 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내가 잘못 샀나라는 게 생각되는 거죠. 뭐 오르면 오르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가격에 대한 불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이러한 어떤 음, 어, 심리적인 어떤 불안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전문가에 대한 맹신이죠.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게 전문가가 전문가는 그냥 합리적으로 말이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이지 그 사람들이 투자에 성공해서 성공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닙니다. 예. 성공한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일반 사람들 중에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이게 그냥 퍼센테이지가 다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전문가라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전문가라서. 말싸움에 이기기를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겁니까? 아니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까? 그쵸? 만약에 전문가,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로 누군가에게 배우고 싶다면은 그 뭐, 뭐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계좌 그 내역이 고작 뭐 이 년치도 안 되기 때문에 어 너무 부족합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군가에게 배우고 싶다면요, 배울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은 그 뭐야 위기, 금융위기라든가 이런 코로나 위기는 폭락장을 두 번은 넘겼고 이 두 번을 제대로 넘긴 사람, 어? 그리고 그 이게 두 번을 넘기게 되면요, 보통 십 년이 넘습니다. 뭐 중요한 건 십 년이냐 칠 년이냐 오 년이냐 이십 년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 아니라 그 위기의 장을 두 번 정도를 넘긴 사람들의 그 계좌 내역을 전체를 어, 달달이 다 확인을 할 수, 확인을 해주는 그런 사람에게 배워야 합니다. 뭐 말로는 막 이것저것 하지만 그 사람들 계좌 까보면은 다, 다 그냥 뭐 그냥 형편없는 사람들이 태반이니까. 음? 뭐 계좌는 속일 수 있다. 그러면 속이라고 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사기를 증거를 여러 개를 계속 남기게 됩니다. 그럼 뭐, 어, 사기를 쳐놓은 그 뭐 조작해놓은 뭐 계좌라든가 이런 것들을 거짓말을 계속 하다 보면요, 이 지금은 특히나 이런 에스엔에스가 발달된 세상에선요, 그런 거짓말들이 쌓이고 쌓이면 언젠가 쉽게 이게 드러나는데, 오히려 이런 거를 안 하다 보면은 이게 거짓인지 아닌지 판단할 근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어찌됐든 결론적으로는 이런 근거들이, 근거를 보여주는 정확한 어떤 이런 투자, 어, 연혁이 남아있는 사람들 거를 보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배우셔야 됩니다. 굳이 배우고 싶다면은. 아, 어쨌든 이 형이 거, 겁이 되게 많았어요. 이 형님이 겁이 되게 많으신데 참 그러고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남들이 너무 많이 버니까는 자기도 이제는 또 욕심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을 했죠. 시작을 했는데 보통 이런 사람들은 사면은 떨어지고 오르면은, 어, 팔면은 오릅니다. 어쩔 수 없죠. 너무나 항상 이 패턴이 들어가 있는 사람인데, 하, 이렇게 그, 그, 그러니까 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문제점들을 다 해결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참 익숙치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항상 답을 알려주다 보니까는 뭐 정말 그 어디선가에서도 얘기했지만 훌륭한 학자는 답을 내주는 사람이다. 하지만 위대한 학자는 문제를 찾는 사람이다. 어쨌든 제가 하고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뭐 그 제가 방금 예를 든 말은 정확한 구절은 아닐 수 있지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답을 찾는 것보다도 문제를 찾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런 이러한 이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지식이 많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보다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확인을 하고 그 문제를 문제에 대한 답을 찾거나 아니면 그 문제를 어, 안 좋은 것에 대한 문제를 실행하지 않는 것만 해도 됩니다. 그러면 어쨌든 여기서의 문제는 그겁니다. 내가 겁이 나요. 그러면 그 겁이 공포심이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냥 없습니다. 그럼 그냥 무서운 겁니다. 그냥 무섭고 오르면 그냥 기쁘고, 근데 기쁜데 모든 이유를 갖다 붙이죠. 그러니까 기쁜데 거기서 시작되는 게 이제 자기가 뛰어나다고 믿는 겁니다. 진짜 이런 사람들 주변에 너무 많아요. 지금. 아, 뭐 아시겠지만 지금 다 전문가입니다. 왜 전문가냐면 다 돈을 벌고 있거든요. 뭐 다는 아니겠지만 대세 상, 뭐 이게 상승장에서는 대부분 이게 돈을 벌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로 참, 참 이게 신기한 게, 으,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내가 벌어도 이게 내 실력으로 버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항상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투자금을 이렇게 높이지 않고 그 정확하게 제 실력대로만 이게 투자금을 넣어놓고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이러한 공포심은 각, 어, 왜 나오는지 알아야 된다. 그리고 어, 이제는 그 뭐 음, 투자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막 겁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알고서, 많이 알고서 시작을 하려는 사람들, 너무너무 그, 그 무언가, 음, 음, 절, 도박 심리가 단 일도 없고 무언가 확실해야만 들여오려고 하는 사람, 혹은 그, 그 불안감이 되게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 그런 거를 어느 정도 해결하고 배우고, 아, 정, 많, 완전하게 그런 불안감을 해소하고 이 주식시장에 들어오려고 하시면요, 뭐 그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그런 식으로는 불안감이 없어질 수 없죠. 그리고 제가 이거 그 시작 첫 마디에 이거 주식 투자는 수영이라고 하는 이유가, 음, 정확하게 뭐 일 대일로 정확하게 매치되는 얘기는 아닐지라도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수영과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게, 그 보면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금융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회사원이었는데도 뭐 지금 상당히 슈퍼개미로 되신 분들도 있고, 예를 들면 뭐 그 뭐냐 뭐 정말로 누구보다도 평범하게 살던 사람들이 어 슈퍼개미가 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전문가들이라고 하고 뭐, 뭐 대단히 무슨 어 금융 지식이 있다고 한들 그 사람들 중에 뭐 성공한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냥 그 정확하게 무슨 어떤 어 뭐 계좌 내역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것도 단기간이 아니죠. 제대로 된 충분한 기간의 계좌 내역과 어 어떤 그 지분 공시, 이런, 이런 공신적인 게 없으면요, 그냥 그건 다 거짓말 말뿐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아, 어쨌든 또 말이 약간 샜는데 주식 투자는 수영이다. 왜냐면은 아무리 이론을 하고 이론을 정확하게 이론을 안다고 해도 뭐 정작 물에 들어가면은 물에 들어가면은 어 뭐 그냥 그 이론이 전혀 통하지 않는 거에 혼비백산해가지고 뭐 물에 빠져 잘못하면 물에 빠져 죽겠죠. 물에 빠져 죽거나 아니면 뭐 그 어 다시는 뭐 그 그렇게 이론들이 제대로 적용이 되지 않는 것에 혼비백산해가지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이론은 그렇게 없더라도 뭐 어, 수영을 잘해나간 사람도 있죠. 그런데 이게 아까 그 공포심이라는 게 있는데 그 이 투자를 하기가 많이 꺼려지신다면요, 그 공포심을 줄이면 됩니다. 그 공포심을 줄이는 방식, 방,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금액의 양입니다. 얼마를 투자하는가. 예를 들면요, 우리가 수영이 겁난단 말이에요. 수영을 할 줄 모르면 물에 들어가는 게 되게 겁나요. 근데 우리가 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물에 들어가는 게 겁납니까? 아니면 무릎에 들어가는 물이라, 아니면 가슴까지 오는 거, 이런 이런 높이, 그 높이가 금액의 양과도 비례한다는 겁니다. 금액의 양과도. 내가 예를 들면은 내가 수영 초보인데, 수영 초보인데 어, 발이 안 닿는 곳에 들어가기가 쉽습니까? 내 키를 훨씬 넘는 뭐 한 이 미터 풀에 들어가는 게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식 투자도요. 내가 초보입니다. 아무것도 제대로 할 줄 모르는데 거기다가 뭐 엄청난 거금을 냅니다. 이, 이, 이 금액 자체의 비유가 내 머리를 수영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그 내 머리를 훨씬 넘기는 수심 깊은 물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본인의 실력을 정확하게 알고서 하지 못하면요, 어, 자신의 실력을 과신하다가 수영도 잘 못하는 사람이 깊은 물에 들어가서 진짜 뭐 회생이 불가능한 그런 사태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공포심을 줄이기 위해서는 공포심을 줄이고 여러 가지를 시험, 예를 들면 수영도 물 깊이가 어느 정도 자기가 안심할 수 있는 곳에 들어가면 이것저것 모든 거를 하면서 연습도 꾸준히 길게 할 수 있고요. 그쵸? 그러니까 주식 투자도요, 공포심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일 간단한 것 하나, 금액의 양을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것만큼을 딱 하는 겁니다. 그 금액으로 장기간 해보시면서 주-, 이게 시-, 본인의 실력이 느는 거에 따라서 그 금액을 늘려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과신해가지고 내 실력보다도 높은 수심에 들어가서 회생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게끔 정말 자신에 대한 그 어떤 분석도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한 불확신이라는 겁니다. 내가 싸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폭락하는 걸 보면은 막 혼비백산하고 이것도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 올라가는 가격들을 보면은 뭐 후회스럽죠. 진작에 살걸. 주가는요, 아무도 모릅니다. 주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존리 대표님도 말씀하시고 단테도 말씀하시고 레이달리오도 말하고 그러죠. 단기적인 주가 변동, 단기적인 주가 변동이라는 게 오늘, 내일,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혹은 어느 정도의 뭐 사람마다의 그 단기냐 중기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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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확실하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는 올라간다, 전체적인 이런 어떤 산업자의 산업의 발달, 시장의 발달로 인해서 주식시장은 항상 올라갔었다와 올라간다라는 것이 있지만 어느 개별적인 회사라든가 어느 뭐 이런 그 어, 기간 언, 언제 올라간다라든가 이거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대부분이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예를 들면 그냥 그냥 예, 예를 들면서 대신하겠습니다. 그 단테님 그 카이스트에서 뭐 학사 석사 뭐 전산 쪽으로 하시고 그리고 회사 창업하신 다음에 카카오에 매각을 하고 카카오에서 주식을 대신 바꾸서 이렇게 하셨던 분, 그분이 카카오에서 되게 오래 일하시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수에도 밝으시고 당연히 뭐, 뭐 학력이 중요한 건 아니더라도 상당히 그런 어떤 산술적인 거에 강하신 분입니다. 탐구 정신과 끝까지 파고가는 그 학문적인 열의도 대단하시고요. 근데 이분이 이게 어디 그 김 작가님 티비에서 나와서 인터뷰하시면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주가는 내부자도 모릅니다. 이분은 내부자의 자료를 많이 알고 있었고 그 자료가 공표되기 전에 어떤 자료를 보시고 아 이거는 진짜 반드시 오를 거다 그러면서 되게 막 설레는 마음이었는데 정작 주가는 곤두박질 치고 또 어떤 내부자를 보고 아 이렇게 이게 이 자료가 나가면 이 정보가 나가면 폭락할 텐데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걱정을 했지만 다음날 보니까 오히려 이게 발표되고 나서 오히려 주가가 오르고 그리고 뭐 지금도 퇴사하시고 난 지금도 이게 내부자들도 많이 알고 있지만 아무도 그걸 모르 그, 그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서로가 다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 그 사장도 모르고 내부자도 모르고 다 모르는 것인데 뭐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부자가 사면은 팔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물론 그게, 그게, 음, 그 내부자가 뭐 계약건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애초에 내부자 그, 그 어떤 발표되지 않는, 않은 그런 어떤 정보를 가지고 그런 걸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뭐랄까 그 불법이기 때문에 뭐, 음, 이 부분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장도 자기 회사의 미래를 모릅니다. 만약에 사장이 그 자기 회사의 미래를 알 것 같으면 가장 좋은 어떤 지점에서 다 팔고 나와야 될 텐데 엄청나게 무수한 기업들이 그 회사의 쇠락의 길에서 쇠락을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시장의 앞날과 본인 회사의 앞날을 제대로 파악을 못 해가지고 그냥 폭락, 뭐 주식 상장 폐지 뭐 이런 때까지 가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예, 주가는 내부자도 잘 모르는 것, 전문가도 잘 모르고 지금도 보십시오. 테슬라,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뭐 이렇게 오를 거다 내릴 거, 지금 뭐 누구는 거품이다라고 하고 누구는 아니다라고 합니다. 여기 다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서로가 보는 시점도 다르고 그런 겁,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누가 맞췄고 누가 틀렸고 하는 게 되게 웃기는 겁니다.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누군가는 맞추고 있고 누군가는 틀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불확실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확신을 가지고 본인의 투자의 큰 결정에 큰 결정에 이거를 근거로 삼으시면은 되게 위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 어, 그렇게 그렇다는 것과 그리고 그 냉철 티 냉철 티비의 냉철 그 슈퍼개미님께서도 김 작가님 티비에서 나와서 얘기를 하신 것 중에 기관 내에 그렇게 그 실제 그렇게 괜찮은 투자 성공한 사람이 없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주변에 재야의 일반인들 중에 그런 분들이 많지. 그러니까 뭐 기관이 사면은 어떻게 되고 뭐 외국인이 사면 어떻게 되고 이게 다 근거가 없는 겁니다. 그냥 그게 근거가 없다는 게 뭐냐면요. 그 사람들이 되게 위대하고 그래서가 아니라 단타라는 건 원래 애초에 확률이 되게 낮은 게임입니다. 단타라는 건 원래 확률이 되게 낮은 게임인데 우리나라는 단타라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외국인들과 뭐 기관들은 그렇게 뭐 우리나라 기관은 모르겠지만 외국인들은 그 투자 회전율이 상당히 우리나라에 비해서 뭐 거의 오분의 일인가 뭐 어쨌든 대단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 그, 그, 그런 장기 투자를 많이 하는 외국인들이 우리의 단기 투자자들에 비해서 수익률이 높을 확률이 높은 것은 당연한 거다. 예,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습니다. 뭐 그 오늘 이 내용이 어쨌든 그 폭락이 걱정이라면 시작을 해서 뭐 몇 가지 얘기를 드렸는데 결론은 걱정이다. 그러면 그 걱정이 되는 이유는 어, 수영에 비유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물이 본인 실력이 형편없고 초보인데 깊은 물을 보면 걱정되죠. 겁이 나고 두렵습니다. 마찬가지로 본인의 주식 투자 실력이 초보인데 많은 거금, 높은 수심이죠. 많은 거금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따라 본인의 이 심리가 요동을 칩니다. 왜냐면 본인이 높은 수심에 지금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수영 실력이 형편없고 주식 투자 실력이 별로라면 물을 낮춰야 되고 투자 금액을 낮춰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평상심을 가지고 그 이런 어떤 투자에 대해서 냉정하게 이것저것 시험을 해보면서 경험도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심리가 요동치는, 아니 내가 수영이 형편없는 상태에서 물, 물에서 지금 깊은 물에서 요동치고 막 지금 저 허부적 허부적 거리고 있는데 내가 수영을 연습을 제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쵸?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쁘면 기쁜 대로, 내가 지금 잘 되면 잘 되고 있는 대로 잘못 배워나가고 있을 확률이 되게 높고, 낮으면 낮은 대로 잘못 배워나갈, 떨어지기 때문에 공포심 때문에 그 잘못 심리가 좋던 나쁘던 기쁘던 슬프던 심리가 과하게 여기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어떤 거를 제대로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른다고 되게 기쁩니다. 자, 근거 없는 자기 확신이 강해지면서 어, 자기가 되게 전문가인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점점 높은 금액을 넣다가 그냥 가버리는 겁니다. 예. 오르던 내리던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평가해서 그만큼만 그만큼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예. 하, 그러면 오늘 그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